국토교통부가 지난달 31일 한국공항공사의 관리하에 있는 군산공항의 보안검색관리가 취약하다는 제보에 대한 특별감사를 실시한 결과 위법사항을 확인하고 이에 대한 벌금 부과 및 중징계를 통해 엄중 문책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별감사는 지난해 10월 12일 신고가 접수돼 같은 해 11월 22일부터 29일까지 실시됐습니다. 국토부에 따르면 군산공항에서는 보안검색 장비가 꺼진 상태로 29명의 승객을 탑승시켰으며 공사 자회사의 보안검색요원이 재검색을 건의했으나 공사 보안검색 감독자가 묵살하는 등 항공보안을 위반했습니다. 이에 국토부는 항공보안법 위반 사항에 대해 한국공항공사 및 관련자에게 전북경찰청에 수사 의뢰했으며 보안 실패 사실을 보고하지 않은 공사에는 과태료 500만 원을 부과, 관련자는 중징계 등 엄중 문책했습니다. 항공보안법 제50조에는 승객의 보안검색 업무를 하지 아니하거나 소홀히 한 사람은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며 같은 법 제51조에는 보안 위반 사항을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하지 아니한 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돼 있습니다. 이외에도 위해 물품을 관리하는 보안검색 요원의 배치 없이 공항 보호구역 내에서 야간 작업을 지시하고 위해 물품의 품목, 수량을 확인하지 않고 반출입을 관리한 관련자에 대해 경고 등 문책했다고 국토부는 밝혔습니다. 국토부에서는 심각한 상해를 입히거나 항공기 손상을 가할 수 있는 물건을 고시해 보호구역에서 반출입 관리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국토부는 한국공항공사가 운영하는 보안검색 장비에 대한 감사도 실시해 잦은 경고가 발생하는 항공보안장비는 성능 점검 실시, 유지관리 방안 마련, 장비 사양 전수조사를 이행하도록 지시했습니다.